위헌정당 신청을 민주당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엄청난 분열의 목소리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음.
한동훈 죽었던 한동훈 살리기 프로젝트 비슷하게 지금 요 며칠 사이에 한동훈 살리자 살리자 뭐 이래가지고 한동훈 목소리를 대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8년 조금 지났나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반대 입장에서 핵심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때 뭐 김무성, 유승민을 비롯해서 바른정당 만들어가 나간 사람들이 다 꿀앉아가지고 뭐 30몇 명, 35명인가 꿀앉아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용서해달라고 빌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한 번 빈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음.
선거 다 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선거 때까지 다 전패했어요. 오래 지난 시간도 아니잖아요. 사과를 한다 해가지고 그 사과가 선거를 요즘 이렇게 선거, 지방선거 선거를 승리를 위해서라도 사과를 하고 매듭 지어야 된다. 그게 매듭이 됩니까? 저쪽에서는 내란 전담 재판부도 만들고 위헌정당 신청도 하고 이렇게 가는데 국민의힘은 그거 다 되고, 지금 이재명 정권이 저는 뭐 사회주의 독재의 길로 들어갔다. 법을 가지고 입법 독재를 통해서 법으로 레일을 깔고 열차는 사회주의 열차는 달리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또 사과를 한다? 그게 상식 사과의 꼴은 뭐겠습니까? 민주당의 내란 프레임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선거를 치러요? 이 선거 지금 6개월 남아있는 상황에서 사과해라, 사과해라. 결국은 민주당 허 봐라. 너 당에서 사과하지 않느냐. 그러면은 너가 계엄에 대해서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사과를 했기 때문에 우리로 봐서는 너희들을 내 위헌정당으로 신청할 수 있는 명분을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일들을 지금 이재명 정권한테 당위성의 길을 열어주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사과의 부분도 이제는 대강 정리가 됐어요. 장동혁 대표가 대전 집회에서인가 어느 정도의 선으로 얘기했잖아요. 거기에 대고 더 사과해라. 그러면 아예 백기 들고 투항하는 게 맞죠. 선거 치르지 말고 그냥 백기 들고 투항하고, 이재명 정권이 지금 하고 있는 건에 대한 침탈이라든지 시장경제에 대한 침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는 꼴로 되기 때문에 그런 사과는 필요 없다. 이재명 정권이 지금의 상황이 아니고 법치 안에서 입법 독재를 하지 않고 제대로 된 자유민주주의 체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럴 경우하고 지금 이재명 정권의 독재로 가는 길을 문을 열고 저는 문을 열었다고 보는데, 그런 상황에서 사과를 한다? 누구한테 사과를 해요? 국민들한테 사과를 합니까? 그거는 그래 하면 아주 순진한 마음이다. 그거는 이재명 정권이나 민주당은 이 사과하는 것과 동시에 엄청나게 엄청나게 몰아붙일 거다. 그런 예상을 해보는 거죠.